그잖아. 미치네.
유튜브를 찍고 있어. 새롭게 할 수도 있지.
최종 소비자랑 뭐 거래선 two track으로 가져가겠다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케이. 뭐야, 얘는 몇 집이야?
응?
몇 집이야?
정규 3부.
정규 3기. 우와! 저번 게 더 이뻐, 이번 게 더 이뻐? 네 기준.
난 저번.
저번 거? 근데 저번 거 진짜 이쁘긴 했어. 우왕. 어머, 어머.
지금
성진이 같은데?
원필이야?
성진이 아니야?
어, 맞네.
뭐야, 너무 귀엽다.
어, 귀여워.
글씨체가 왜 이렇게 귀여워?
저 원필이 글씨가 잘 쓴 편이야.
너무 귀여워.
이거 재영인가 보다.
아, 엽서도 있어? 왜 이렇게 구성이 많아, 이번에? 아니야, 성진이야. 잘생겼구만. 이게 걔랑 막 친한 아니야? B1A4?
맞아. 오, 많이 하네.
나 요즘 영상이 자꾸 뜬다고, 추천 영상에. 이번 약간 다크하네.
맞아.
아, 근데 저번 게 약간 착장도 예쁘고 예뻤다.
진짜 여름여름 청춘 청춘 이런 느낌.
어. 이번 거는 너무 다크해. 지금 여기가 어두워서 그런가?
<laughs> 아니야, 진짜. 이게 앨범 버전이 두 개인데 하나는 이렇게 깔끔한 정장이고 하나는 왜 트로트 아이돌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아, 대외용으로는 이거 조금 있어.
어, 얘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
어, 그치. 근데 최근에 미국 돌고 와가지고 다시 떴.
이별했대? 이별했대? 하, 나 없이 시켜먹은 야식 맛은 어떨지. 이게 뭐야? <laughs> 야식이 왜 나오냐고.
그러니까 정말 일상적인 대화야. 근데 이 노래 새벽에 들으면 되게 좋아. 잔잔해서.
오케이.
약간 우울식의 느낌?
어머, 원필아. 어머, 너무 잘생겼다.
소리
헉, 너무 잘생겼다. 얘 이동욱 닮았다.
그래? 진짜 잘생겼어.
다비드인 줄 알았어.
<laughs> 미친. 나도 그렇게 생각은 안 해봤는데.
어. 다비드상 같아. 조각상.
잘생겼어. 진짜 잘생겼어.
이게 원픽이야.
아, 근데 진짜 너무 얼굴 천재들이 되었네.
어?
나?
응.
없는데?
아, 그래?
어.
죄송합니다.
나 내일 준기 만난다.
나는 내일 되잖아. 아침에 8시 반까지.
몇 시까지 가야 돼? 아, 진짜 빨라.
그러면서 공지에 1초라도 늦으시면 대기실에 입장하실 수 찍었네. <laughs> 말없이 5분 동안 먹고 나와가지고. 그때 청동오리 파스타 막 이런 거 있고.
베로나 걔 영상 올렸지?
어, 올렸을걸?
올렸나? 다시 봐야겠다, 오늘 집 가가지고.
하고.
지연이 영상 진짜 자막이 너무 웃겨. 떡볶이가 보이겠으면 좋겠어. 이렇게. 이런 거 해줘야 된다.
의식 그 자체.
<laughs> 의식 그 자체.
한 입 먹고 쳐다보고, 한 입 먹고 쳐다보고. 그래, 채린아, 너는 전문직이잖아. 부럽다.
3D야. 3D 얼티라고. 아, 모르겠어. 이제. 근데 진짜 그렇게 이직하는 것도 보면 내가 취직한다고 또 답이 끝나는 게 아닌 것 같아서 진짜 그것도 시작이잖아.
응, 진짜 아닌 것 같아. 진짜 취직되는 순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것 같아.
진짜.
응, 이거 아무 생각 없이 붙여주는 가시 이런 마음인데.
근데 완전 볶음밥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떡의 완성을.
사람들은 요즘 펭수를 왜 그렇게 보는 거야?
어, 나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나 몰라. 나 그래서 너 이모티콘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
펭수는 약간 카타르시스.
네가 좋아할 것 같아.
안 좋아해. 개 패고 싶어.
왜? 완전
너무 싸가지가 없어. 기분 나빠.
유미 취향 2년 차지만 아직도 파악을 못한 것 같다.
약간 잘 나가는 게 배 아프다.
충격을 본대.
너 만나러 오면서도 어제 올라온 업데이트된 영상을 봤는데 진짜 사랑받더라 애가.
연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아, 하트, 그냥 이건 하트잔이구나.
이게 뭔가요?
이게 바로 처음처럼에서 영업 나와서 주신 처음처럼 하트잔입니다.
쓸데없이 열심히 해. 보여주세요.
부드러운 소주 처음처럼.
아니, 그만 보여주시라고요.
처음처럼이 없네요, 근데. 빨리 아저씨가 주셨으면 좋겠다.
보여주라고요, 잔을.
아, 네, 그런 의미였군요.
아, 쓸데없이 열심히 해.
짜란!
왜 이래, 존나 하이텐션이야.
여기에, 왜냐면 전 오늘 오랜만에 술을 먹기 때문이죠. <laughs> 근데 전 찍지 마시고.
저희는 돼지띠라 돼지처럼을 받았어요.
그리고 로맨틱하게 강한 초콜릿 아저씨가 영업하다 힘들어서 먹다가 남은 거 준 거 아니냐고.
힘드신가 봐요. 초콜릿 주셨어요. 아,
와우. 술 좀 흔들어 보셨나 봐요.
네. 저는 술밖에 모르는 바보예요.
비율은 어떻게 되죠?
1대2입니다.
아, 레몬즙 흘렸어. <laughs>
쉽지 않네. 완성.
끝인가요?
네. 레몬 진짜 맛있다.
너 거짓말하지 마, 안 먹었지?
응?
먹고 있는 거야?
응. 야, 진짜 맛있어. 먹어봐. 그만 찍어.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응?
진짜 맛있지?
야, 레몬이 정말 싫어. 와.
저희가 나가사키 삼봉을 시켰는데.
이러니까 오래 걸리지. 이 정성이.
아니,
응?
야, 약간 곰탕 같지 않아?
<laughs> 맞아.
어머, 대단합니다.
아니야.
진짜 많겠다.
아, 밀려, 밀려.
짠이 뭐라고?
찍히고 있어.
응? 뭐 이렇게 해야 돼? 와, 진짜, 진짜, 진짜 맛있다.
나 그거 찍고 싶어. 그거 뭔지 알아?
하고 싶은 게 많아. 모르겠네.
근데 오늘 보니까 왼쪽, 난 항상 왼쪽 얼굴이 나는 더 흔했거든? 근데 사진으로 보니까 또 왼쪽 얼굴이 좀 더 이상한 것 같기도 해. 오른쪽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해.
그런 게 어딨어.
아, 얼굴이 나 진짜 존나 비대칭. <laughs> 내가 사진 이렇게 보다가 <clears throat> 아, 얼굴 진짜 너무 비대칭인데요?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아니, 그런 걸 보지 마시고 그건 보정하면 되니까. 그래서
그 진짜 보정 오지지 않아?
살짝 진짜 티도 안 나게 이렇게. 근데 오늘 그 포토그래퍼가 좀 좋았어. 그냥 너무 뭐 이거 뭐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뭐 하려고 하지 말라고.
다 자기가 해주겠대?
일부러 뭔가 표정도
갓김치는 뭔데요, 할머니? 할아버지는 언제 오세요?
모르지.
왜 몰라?
모르지, 어떻게 알아? 할아버지가 뭐.
몇 시에 와요? 김장할 건데 몇 시에 와요? 물어보시죠.
Open it! 우와. 아, 왜 그래, 진짜 너. 우와.
음,
아, 마라샹궈 진짜 너무 맛있어. 어떡하지? 너무 맛있어, 진짜. 플레이.
미쳤다. CD. CD 넣었잖아. 하라고. 아,
이건가?
맞아.